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 친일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파쇼 검찰 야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책동 미군 철거하라. 핵전쟁 불러오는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반미 반윤석열 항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검찰 독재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 친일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세계 민중의 적은 이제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역사의 선택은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동아시아 핵전쟁 책동 불러오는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오직 반미 반정부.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 친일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북침 전쟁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저에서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도덕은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전 세계의 도처에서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시대 민중의 도덕은
친미 친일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동아시아 핵전쟁 책동 미군 철거하라. 핵전쟁 불러오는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반미 반윤석열 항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친미 친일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드러났다. 전 세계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민주파괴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식량 기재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미 친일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핵전쟁 불러오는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윤석열의 친미 친일 매국 파쇼 독재 만행의 칼날이 한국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비위를 맞추며 아시아 반나토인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을 강화해 북침핵 전쟁 책동을 벌이는 윤석열로 인해 진짜 전쟁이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신냉전을 망상하며 전세계 전쟁 책동의 중심에 있는 미제 침략 세력과 동아시아 재침략을 꿈꾸는 일본과 함께 북침 전쟁 해보겠다고 하늘과 바다, 땅에서 쉬지 않고 전쟁 연습을 벌여대는 미군과 윤석열로 인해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은 심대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핵전쟁 혹은 만악의 근원 미군을 철거시킵시다. 윤석열은 미 제국주의에 충실한 개, 시키는 대로 하는 하수인에 불과합니다. 감히 우리 민족의 허리를 두 동강 내고 끔찍한 전쟁을 벌여 동족상전의 비극을 겪게 하더니 이제 또다시 한반도를 핵전쟁의 참화로 만들 준비를 하는 미 제국주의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하는 투쟁은 미군을 철거시키는 투쟁과 둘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민족의 단합된 힘으로 강력한 투쟁으로 반드시 미제를 쓸어버립시다. 힘차게 구호외치겠습니다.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책동 미군 철거하라. 친미 친일 파쇼 호정방 윤석열 타도하자. 핵전쟁 불러오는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반미 반윤석열 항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친미 친일 파쇼 호정방 윤석열 타도하자. 북침전쟁 핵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핵전쟁 불러오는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북침 전쟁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친일 파쇼 호정방 윤석열 타도하자. 미국, 일본, 한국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북침 전쟁 책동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책동 미군 철거하라. 다시 행진 이어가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파쇼 검찰 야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윤석열 무리 집합소 국민의힘 해체하라. 반민주 독재 반민족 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친일 파쇼 호정방 윤석열 타도하자. 검찰 독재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친일 파쇼 호정방 윤석열 타도하자. 파쇼 검찰 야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반민주 독재 반민족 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해고염수 윤석열 타도하자. 검찰 독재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검찰 독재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북침전쟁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검찰 독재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친일 파쇼 호정광 윤석열 타도하자. 파쇼 검찰 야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윤석열이 파쇼 책동과 핵전쟁 책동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축으로는 검찰 독재 만행을, 한축으로는 북친 반북 대결을 심화시키며 경제위기, 민생 파탄이 최악의 한국 상황을 덮어버리는 속셈입니다. 덮어진다고 덮어지는 경제위기와 민생 파탄이 아닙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이후로 우리는 끊이지 않는 재난과 참사를 겪어야 했고, 고조되는 전쟁 위기로 인한 항시적인 불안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결국 답은 오직 하나입니다. 윤석열 타도만이 우리 민중의 생명과 존엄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도입니다. 검찰 독재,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친일 파쇼 호정광 윤석열 타도하자. 파쇼 검찰 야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전 세계 민중의 적은
민주파괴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역사의 선택은 반미.
북침전쟁 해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보라 저 미친 제국의 바람.
미국, 일본, 한국 북침전쟁 책동 중단하라.
보라 불붙는 반미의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미체를
친미친일 파쇼 호정광 윤석열 타도하자.
오직 반미
파쇼 검찰 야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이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친일매국 해고염수 윤석열 타도하자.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친일매국노가 대통령이 되니 친일 매국노들이 당당하게 고개를 쳐드는 오늘날입니다. 윤석열은 결국 신원식을 국방부 장관 자리에 정식 임명하기로 했습니다. 신원식이란 자는 일본의 조선 침략을 정당화하며 친일파 이완용을 옹호했던 최악의 친일 매국노입니다. 홍범도 장군을 빨갱이라 매도하고 반일은 매국이라는 윤석열이 친일 매국노를 고위직에 앉히는 것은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윤석열을 타도해야만 친일 친미 사 대 매국의 뿌리를 뽑을 수 있습니다. 친일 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 매국 해고염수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 친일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미제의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미제 한 발 두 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기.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제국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고조에서 미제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부르는 우주 반미 반정부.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마무리 발언 듣겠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폭정에 민생이 모조리 녹아나고 있습니다. 문화 발전을 가로막는 블랙리스트 작성자 유인촌이 문체부 장관 후보자로 오르고, 여성의 성을 매개로 하는 선정적인 기사를 쏟아내는 위키트리의 공동 창업자인 여가부 장관 후보자는 인사청문회 도중 탈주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빚어냈습니다. 윤석열은 취임과 동시에 북을 주적으로 명시하고 무력도발, 영토 점령, 정권 종말이라는 정신을 방불케 하는 폭언들을 쏟아내며 힘에 의한 평화를 주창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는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시대가 어느 때인데 재래식 무기를 가지고 카퍼레이드를 벌어대며 윤석열의 장난감 쇼를 대체 우리가 왜 보고 있어야 한단 말입니까? 이 땅에 약 삼만 명의 미군이 주둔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은 한반도에서 나고 전쟁이 나면 미군은 다 도망가고 없습니다. 미국은 절대로 서울을 위해 유혹을 포기할 놈들이 아닙니다. 윤석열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생이 파탄나고 야당이 분쇄되는 동안 김건희, 한동훈, 윤석열의 부정부패는 뭐 하나 제대로 수사된 것이 없습니다. 가계부채는 세계 일 위, 인당 평균 오천칠백만 원의 빚을 지고 살아가는 우리나라 민중의 현실은 암담하기만 합니다. 월급 빼고 다 올랐습니다. 물가는 평균 삼십 퍼센트, 전기, 수도, 가스요금은 최소 이십 퍼센트, 뿐만 아니라 교통비까지 천정부지로 올라 민중은 당장 하루하루 먹고 살기가 팍팍한데 윤석열은 망한 잼버리를 무마하려 부산 엑스포를 팔러 다니고 총선을 앞둔 언론 장악에 미쳐 있습니다. 이 차 핵오염수가 방류가 시작되었는데도 윤석열은 최소한의 조치인 일본산 수산물 수입 금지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핵오염수도 아시안게임 응원도 전부 북의 지령이라는 윤석열 정부의 억지를 대체 우린 어디까지 언제까지 바라줘야 합니까? 윤석열의 왕놀이는 하나같이 전쟁, 정쟁뿐입니다. 미쳐 날뛰는 한동훈이 하는 모든 지시, 검찰공화국 그 자체입니다. 윤석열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반일이 반국가로 되고 사대가 국고되는 판국에 파쇼포가 검찰 독재가 틀린 말이라면 윤석열 정부의 근본은 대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망나니도 이런 망나니가 없습니다. 해방 이후 이렇게 정치, 경제, 군사, 외교 모든 부분이 윤석열 때만큼 난장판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우리에겐 그 어느 때보다 투쟁이 필요합니다. 투표로는 절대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안 될 것 같다던 박근혜도 이곳에 삼백만이 모여 그 추운 겨울 촛불항쟁으로 세 달 만에 끌어내렸습니다. 모입시다. 지긋지긋한 적별 세력들을 모조리 쓸어버립시다. 이번 겨울 윤석열 파쇼 독재 살인 정권을 끝장냅시다. 청년 학생도 청년 학생의 기백으로 앞장에서 끝까지 싸워나가겠습니다. 투쟁! 투쟁!
이제 윤석열 타도 아니면 노동자 민중의 죽음을 멈출 수도, 끊임없이 고조되는 전쟁 위기를 끝낼 수도, 매국이 애국이 되고 애국이 매국이 되는 기형적인 사회도 바꿀 수 없습니다. 반제 반파쇼 투쟁, 반미 반윤석열 항쟁의 총궐기에 미군을 철거시키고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힘차게 구호외치겠습니다. 검찰 독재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친일 파쇼 호전과 윤석열 타도하자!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이것으로 행진을 마치겠습니다.